사라교께서 이제 한 법회 때, 한국에서의 법회입니다. 한 한국 수행자 한 분이 다음과 같이 질문 했습니다. 스님, 저는 지금 여기서 계속 수행을 열심히 하는 수행자인데, 일부가 저에게 아, 이런 일은 중간중간에 이러이러한 보호시를 하십시오, 이러이러한 것을 베푸십시오 라고 이제 권선을 합니다. 만약에 보호시를 하지 않게 되면 태어나는 생에 가난하게 되고 라는 등으로 말하면서 권선을 합니다. 스님, 그런데,

အူဒ uh, ီယပိယဉာဏ်နဲ့ဘေင္ကဘေယအသတိရဲ့အထက်ဉာဏ်นี่ကိုရောက်နေတယ်ဆိုလို့ရှိရင်တော့ဝိပဿနာကိုပဲကြွကြွဆဆအားထုတ်ပါဒါနကိုတော့ခဏဆိုင်းထားပါအဲ့ဒီလိုလုပ်လို့ရပါတယ်တိုးတော်လည်းပဲဟိုဝိပဿနာတတဲလေးပဲအားထုတ်ပြီးမှဒါနလောကမလုပ်လို့ရှိရင်ရတယ်မို့လားဆိုတာတော့အဲ့ဒါတော့တဂမာကြီးအနေနဲ့ဒီဘုရားဒီခန္ဓာဒီဖရားအတာဒနာမှာ ရတမေရတ်ဘုရဟန္တာဖြစ်တည်တိ့ဘုအထုံးလေဆိုလို့ရှိရင်ဒီမကြီးဒါနာလုပ်เสียမှလို့တော့ဒါနာပဲကိုမစင်စားနဲ့ရတမေရတ်ကိုယားပဲနိမ့်နေညာညာတာမရမချင်းအထုံးပြီတော့တိုးတော်လည်းပဲဒီဘောဒီခန္ဓာဒီပြာဒါနနာမှာရတမေရတ်ကိုယန္နာမဖြစ်နိုင်သေးဘူးဆိုလို့ရှိရင်ဘုရားတန်ဖရားကကျင်လျောင်းမှာကျင်နေတဲ့ခါမှာမိမိယားဒါနာကုတူပါမအရာခရီးသွားတဲ့ခါမှာငွေချေး냐တော့ပါမကိုလူကျင်းတာအုံးရတယ်လို့ဒါနာပုဒူပါမ 두번내보아마천천히다다네진행이야마에라자오몰로에라디디보디간다마연다면실패디고솔로시엔다나쿠도어도뷜고뷜야마마뷜진레뷜뷜진레뷜야마칩바레로야디로치에라도케서티게데타파시네가미야에그스윙자스윙자가위퍼센티지가좀많이예리해서지금아주지금높은위퍼사나그위퍼사나지 후반부 단계. 이런 단계에 이루고 있을 때는 일부러 어떤 보시 행사나 이런 데 가서 보시라고는 이럴 필요 없지요. 입받아놨스면 열심히 하면 됩니다. 특히, 이번 생, 이번 몸, 이번 무처님의 가르침에 열심히 수행해서 아란이 될 자신이 있으면, 아란이 되고 난 다음에, 다시는 아람이 되고 난그 다음 생은 이제 새로운 물질 정신이 생겨나지 않기 때문에 윤회할 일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전혀 윤회의 할때 노잣돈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아, 그럴 자신 있다면 보시 전혀 안 해도 됩니다. 열심히 수행해서 이번 생에 아란이 되십시오. 그래서 반열반에 들면 됩니다만, 그렇 그럴 자신이 없으시면, 이번 생에 아란이까지 될 자신이 없으시면, 기회가 될때 일부러 보시를 하려고 일부러 쫓아다니진 않지만, 기회가 될때 보시도 중간중간 보시선업도 쌓아야, 다음 생, 다음 생 윤회할 때, 예, 그러한 보시가 수행을 할수 있는 좋은 바탕 마치 긴 여행을 하는데 있어서는 많은 노잣돈이 필요한 것처럼 예, 그러한 수행을 하는데 바탕이라는 것이 좋은 생에 태어나게 하고 또 수행하는 바탕이 될수 있기 때문에 예, 다시 그런 말하자면 아란이 될 자신이 없으시면 기회가 될때 가끔씩은 보시 선업도 하고 싶어도 해야 되고 하고 싶으면 하셔야 되고 하기 싫어도 하셔야 됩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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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디자이도 표현은 좀 어렵습니다. 하지 않아서는 옳지 않은, 하지 않아서는 안 되는, 부, 보시를 하지 않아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서는 지내지 못하는 그런 선업입니다. 라 해야 된다고. 하고 싶지 않아도 해야 됩니다. <laughs>